네, 안녕하십니까. 똥쌤입니다. 오늘은 일 다시 일의 육 암석이 흙으로 변해라는 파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페이지는 삼십삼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삼십삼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문제 발견하기입니다. 모래의 색이 왜 다를까? 그림의 해변을 이루는 모래의 색이 다른 까닭을 이야기해보자. 왼쪽에는 모래 해변은 전남 해남이고요. 오른쪽은 제주도 제주시입니다. 그냥 딱 봐도 왼쪽에는 우리가 알고 있던 그 노란 모래색이고요. 오른쪽은 검은색 모래가 보이고 있네요. 이렇게 모래가 다른 이유는 뭐 때문일까요? 음? 제목에서 마찬가지로 암석이 뭘로 변했기 때문에 흙으로. 그렇죠. 이 지역을 이루는 지금 암석들이 갈라지고 깨져가지고 모래가 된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처음에 이루고 있던 암석들이 다르기 때문에 모래에도 색도 다른 거겠죠. 그쵸? 음. 그 밑에 부분 읽어보겠습니다. 암석이 오랫동안 지표에 드러나 있으면 물이나 공기, 생물 등의 작용으로 부서지거나 분해되어 작은 돌이나 흙으로 변하는데 이러한 현상을 풍화라고 한다. 해변의 모래도 주위 암석이 풍화를 받아 만들어진 것이다. 그렇다면 풍화는 어떤 과정으로 일어날까? 그림 일 다시 십오와 같이 추운 지역에서 암석이 갈라진 틈 사이로 물이 스며들어 얼면 부피가 커지면서 틈이 더 벌어진다. 이러한 과정이 반복되면 단단한 암석이 부서지게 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교과서에 밑줄 한번 그어줄게요. 음, 그 위에 가장 첫 번째 줄에 암석이 오랫동안 지표에 드러나 있으면 물이나 공기, 생물 등의 작용으로 부서지거나 분해되어 작은 돌이나 흙으로 변하는데 이러한 현상을 풍화. 여기까지 밑줄 쭉 그어주시고 풍화에 동그라미를 하나 쳐주세요. 아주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풍화. 그러니까 거대한 암석이나 돌멩이가 부셔져서 작은 알갱이, 흙으로 변하는 걸 뭐라고 합니까? 풍화라고 합니다. 근데 이 풍화의 원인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여기서는 공기, 생물, 뭐 물, 바람 이런 것 전부 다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게 쪼개는 걸 가지고 풍화라고 하고요. 그중 첫 번째 또 밑줄 한번 그어줄게요. 어, 거기 아, 밑에서 세 번째 줄이죠. 그림 일 다시 십오와 같이 거기서 좀만 오른쪽으로 가서 추운 지역에서 암석에 갈라진 틈 사이로 물이 스며들어 얼면 부피가 커지면서 틈이 벌어진다 라고 나왔습니다. 여기 밑줄 한번 쭉 그어줄게요. 아주 중요한 작용입니다. 음. 우리가 알고 있는 물이란 놈은 아주 신비로운 일이 되게 많은데요. 그거기서 나온 첫 번째 얘기가 바로 이겁니다. 물은 음, 온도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보통 부피가 어떻게 될까요? 어, 부피라는 거는 분자 알갱이가 활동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추워지면 추워질수록 어, 분자 알갱이가 활동이 느려지죠. 느려지니까 부피가 어떻게 돼야 돼요?
줄어들어야 돼요. 어, 줄어들어야 되는데 이 물이라는 놈은 특이하게 어, 사 도씨에서 가장 부피가 작습니다. 정확히는 삼 점 구팔 도씨입니다. 삼 점 구팔 도씨에서 부피가 가장 작고요. 그럼 보다 더 내려가면 어떻게 될까요? 부피가 오히려 증가해요. 어, 왜 그러냐면 이 물 분자 알갱이들은 이렇게 틈틈이 촘촘촘촘하게 있는데 이 사 도씨 이하로 내려가게 되면은 그 육각형 구조로 변합니다. 요렇게 육각형 구조라는 건 이런 벌집 형태의, 그러니까 딱딱딱딱 사이가 벌어지고 있죠? 어, 그냥 배열되어 있던 애가 육각형 구조를 이루게 되면서 부피가 증가하게 되고요. 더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이 육각형 구조가 더 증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부피가 점점 어떻게 돼요? 증가하게 되고 있죠. 그래서 물은 사 도씨 이하로 내려가면 부피가 증가하게 돼서 얼음이 되면, 결론적으로 얼음이 되면 물보다 부피가 더 증가, 늘어납니다. 그래서 어떠, 얼마나 늘어나는지 쌤이 음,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똥쌤입니다. 오늘은 교과서 삼십삼 페이지 나와 있는 물과 얼음의 작용으로 일어나는 풍화에 대해서 알아보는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쌤 손 보시죠? 통통한 손입니다. 이 실험을 위해서 일단 빈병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빈병인데 지금 위에 끝에 라인이 보이시나요? 어, 라인이 안 보일 겁니다. 라인이 안 보일 만큼 물을 가득 채워 넣었습니다. 그쵸? 물을 가득 채워 넣은, 어, 아이고, 이거 보면 안 되는데, 빈병 하나랑, 이번에도 역시 페트병인데요. 페트병 물 라인 보이시죠? 물을 아주 가득가득 채워 넣었습니다. 이 실험에 의하면 물은 얼면은 부피가 팽창하기로 되어 있으니까, 그럼 이 페트병의 모양이 얼어버리면 어떻게 변할지, 그리고 페트병 뒤에 보시면요, 페트병은 항상 이게 뒤에가 이렇게 안쪽 이렇게 오목하게 들어가 있어요. 이게 왜 오목하게 들어있는지 한번 알아가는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개를 준비하시고요. 이거를 냉동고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냉동, 아, 냉동고로 고고고. 네, 병 하나랑 페트병 하나를 얼렸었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어, 이게 지금 모양이 봐도 일단 페트입니다. 지금 부피가 팽창해가지고요, 상당히 위로 올라왔습니다. 밑에가 들어간 데가 없이 좀 볼록하게 나왔네요. 원래 이게 좀 터져야 제맛인데 터지진 않았고요. 이걸 열어보겠습니다. 열었더니 위에까지 많이 올라왔습니다. 병입니다. 어우, 병이 깨졌어요. 보이시나요 지금? 음, 보이, 그리고 이 위로 많이 올라와서 얘가 이렇게 됐네요. 뚜껑이. 뚜껑이 닫히지 않고 이렇게 올라왔고요. 역시나 부피가 팽창해서 병이 깨졌습니다. 깨진 게 지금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돼서 역시나 부피가 팽창해가지고 엄청나게 <laughs> 강력한 힘을 보여주는 물 실험이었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이렇게 얼음이 얼어서 어, 꽉 차있던 물병을 깰 수도 있고요. 그 페트병은 깨지진 않으니까 아래 위로 볼록볼록 올라가는 모습 보이시죠? 그래서 보통 알고 있는 우리 페트병들은 이 얼 것을 대비해서 물을 가득 채우지 않습니다. 처음에 들어갈 때도 가득 채우지 않고 또 거기서 더 드러날까봐 밑에를 약간 볼록하게 만들기도 하죠. 예. 그래서 이런 얼 수 있어서 부피가 팽창하면은 얼어가지고 깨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냉동실에 넣을 때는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특히 어, 유리 제품은요. 네, 그래서 추가적으로 물이 이 밀도 변화, 부피 변화 때문에 아주 재밌는 일이 있는데요. 아, 신기하게도 겨울철에 생각해보세요. 이 일 때문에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겨울철에 날씨가 추워져요. 날씨가 추워지면은 추워지면 추워지면 얼음이 얼어요. 근데 이 물의 특별한 현상이 아니었으면 원래 물은 어디서부터 얼어야 되냐? 밑에서부터 얼어야 돼요. 밑에서 뚝뚝뚝뚝뚝 얼어야 돼요. 하지만 우리 어, 바다, 강, 호수 가보면 알겠지만 물은 가장 먼저 어디부터 얼어요? 이 위에서부터 얼어요. 왜냐면 사 도씨일 때 온도가, 아, 부피가 가장 낮기 때문에 이 밑에가 사 도씨, 그 위에가 삼 도씨, 이 도씨, 일 도씨, 영 도씨가 되는 거예요. 이런 현상 때문에 아무리 추워도 이 겉에부터 얼면서 안에를 보호해주게 되는 거죠. 그러면 밑에부터 얼겠지만 여기까지 내려가는데 시간이 있으니까 그렇게까지 강추위가 오진 않으니까, 그리고 당연히 위에부터 얼었으니까 물고기들이 움직일 공간이 생기는 거죠. 어? 위에서 계속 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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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그럼 애들이 어떻게 생각해? 어? 야, 여기 도저히 안 되겠다. 더 깊은 곳으로 가야지. 더 깊은 곳으로 도망갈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게 반대가 되면 밑에부터 얼어버리면 물고기 나중에 지낼 데가 없어진 거죠. 모두 멸종할 수가 있는 거죠. 참, 정말 신기한 일입니다. 아무렇지 않게 생각했는데 정말 신기한 일인 거죠. 그쵸? 이것 때문에 또 겨울철에 어떤 게 있냐면은 우리 전통 물고기 잡는 방식이 있습니다. 바로 얼음치기라는 게 있습니다. 얼음치기. 어, 유튜브에 검색해서 얼음치기라고 많이 나오는데요. 이거는 일 년에 딱 한 번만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왜 한 번밖에 할 수 없냐고요? 음, 우리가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바다, 호수, 강의 얼음의 색깔은 어떻습니까? 지금 어, 얼음은 당연히 투명하죠? 라고 생각하고 있겠지만 물, 바다나 강이나 호수에 있는 얼음을 투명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보통 어떤 색입니까?
음, 흰색. 그쵸. 흰색에 해가지고 불투명한 얼음 아닌가요? 네, 그쵸. 음. 근데 원래 얼음은 알다시피 투명해야 됩니다. 근데 그게 왜 그렇게 하얀색에 불투명해졌냐? 어, 얼음이 얼고 그 위에 눈이 쌓이거나 아니면 얼음이 깨져가지고 파편이 생겨가지고 다시 또 이게 얼어버리거나 하면은 이게 불투명해집니다. 하얀색의 불투명한 얼음입니다. 하지만 일 년에 가장 추울 때, 어, 가을에서 겨울 넘어갈 때 갑자기 확 추워지면 얼음이 정말 투명하게 쫙 얼어버려요. 밑에가 너무너무 잘 보일 정도로. 그럴 때 바로 얼음치기라는 걸 합니다. 얼음치기라는 건 이렇게 위에서 보이니까 여기 밑에 지나갑니다. 여기 밑에 물고기가 이렇게 보여요. 어, 물고기네. 물고기가 보입니다. 아니, 물고기. 근데 이 물고기도 겨울이니까 추우니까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한겨울에 추우면은 이불 속에서 계속 오래 있고 싶지 나가 놀고 싶습니까? 아니라는 거죠. 사람의 모든 본능적으로 동물들은 추워지면 몸을 움츠리고 활동을 최대한 안 하려고 합니다. 왜? 열량 소모를 그만큼 더 많이 하면 위험해지기 때문에. 이 물고기도 마찬가지예요. 날이 추워지니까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는데 이 위에서 좀 거리가 가까워서 사람이 쿵쿵 움직이면 얘도 아 짜증나, 이씨 뭔데 와가지고 아 일단 도망가야지 해서 도망갑니다. 막 도망가요. 같이 위에서 잘 보이니까 후후 막 따라가면 됩니다. 한참 그렇게 오 분 십 분 따라가죠? 그럼 얘도 지쳐요. 그래서 어떻게 돼? 아, 안 돼. 너무 지쳐 힘들어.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습니다. 그때 바로 이 위에서 꼬챙이로 작은 구멍을 뚫어가지고 푹 찍어버립니다. 꼬챙이 가지고 푹 찍어서 고정을 시켜준 후에 이 얼음을 좀밖에 안 뚫었으니까 얘를 꺼낼 수가 없잖아요. 꺼내서 얘를 못 움직이게 한 후 여기를 다 깨버려요. 이쪽을 다. 그래서 얘를 드러냅니다. 그럼 얘를 같이 이렇게 해서 퍼서 올릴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얼음치기라는 겁니다. 어, 얼음치기 얘기가 지금 왜 했냐? <laughs> 그죠? 왜 했어요? 어, 풍화 작용하면서, 그치? 얼음이 얼면은 부피가 증가해서 나온 얘기였습니다. 연관된 얘기였으니까 할 수도 있죠. 어. 근데 이 풍화, 얼음이 얼면 정말 얼마나 강력하냐면 한겨울에 뉴스를 보게 되면 가장 많이 듣는 뉴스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동파입니다. 동파. 동파라는 것은 우리 파이프 있죠? 금속 파이프. 이 금속 파이프에 물이 고여있는데 어, 추워지면서 물이 얼어서 부피가 팽창해요. 그래서 이 파이프가 깨지는 걸 말합니다. 네, 쌤, 파이프가 깨진다고요? 네. 그만큼 아주 물이란 놈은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알겠죠? 어. 페이지 지금 그 밑에 나와 있는 내용 삼십삼 페이지의 내용이었고요. 넘어가겠습니다. 또 다른 어떤 풍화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칠판이 좀 지워서 칠판을 치워보겠습니다. 칠판 슈아! 아, 깔끔해졌습니다. 그럼 페이지 삼십사 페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두 장이 나오고요. 그 아래쪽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일 다시 십육과 같이 땅속 깊은 곳에 묻혀있던 암석이 땅 위로 드러나면 암석을 누르고 있던 힘이 약해져서 거, 암석의 겉부분이 얇게 떨어져 나가기도 한다. 또 그림 일 다시 십칠과 같이 식물의 뿌리는 암석의 틈 속으로 자라면서 암석을 쪼개는 작용을 한다. 암석이 공기나 물에 닿으면 암석을 이루고 있던 성분이 변하거나 물에 녹아 빠져나가기도 한다. 쇠못이 공기 중에 노출되어 있으면 녹이 스는 것처럼 암석에 포함된 철 성분도 공기 중의 산소와 만나 다른 물질로 변한다. 땅 위로 드러난 암석이 갈색으로 변하는 것도 이러한 까닭 때문이다. 이렇게 암석의 성분이 변하는 것도 풍화이다. 이처럼 암석이 오랜 시간 동안 풍화작용을 받으면 더욱 잘게 부서져 식물이 자랄 수 있는 토양이 된다라고 나와 있고요. 왼쪽에 사진 하나 보겠습니다. 석회동굴. 석회 물질이 쌓여 만들어진 퇴적암을 석회암이라고 하는데, 석회암 지대에서 빗물이 지하수로, 지하로 스며들면 암석이 지하수에 녹아 석회 동굴이 만들어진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